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 차량 출고 위해서 영상 찍고 있고요. 오늘 고객님은 수원에서 오신 고객님이시고 올뉴 쏘렌토를 저한테 알아보시고 오셨다가 구입을 해주셨습니다. 영상 간단하게 찍으면서 어, 영상 마무리 할게요. 십칠 년식의 흰색 바디, 사고는 외판 단순 삼 박자 있고요. 그거는 고객님한테 다 인지드리고 고객님이랑 저, 저하고 와서 이제 하나하나 점검을 하고 성능상 문제는 없, 없다고 판단을 하고 고객님도 이 차를 선택을 해주셨어요. 일단 오셔가지고 맥스크루즈도 좀 비교를 해보셨는데 아무래도 쏘렌토가 더 끌리시고 색상도 이게 더 좋다고 하셔서 흰색 차, 이 차로 결정을 해주셨습니다. 뭐 사고는 외판 단순은 있지만 성능상의 문제될 점은 아무것도 없고요. 그리고 이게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는 모델이시고요. 네. 그리고 트렁크 매트 깔려 있으시고 이렇게 트렁크 매트 다 깔려 있으시고요. 그리고 luggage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으시고요. 네. 그리고 실내에 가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내는 기본 커튼부터 시작해서 열선, 그리고 브라운 시트 다 들어간 모델이시고요. 선루프까지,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다 들어간 모델이세요. 그리고 앞면으로 가서 일단 가장 많이 오염되는 곳이 이제 시트 이쪽, 운전석 쪽이 제일 찢김이나 오염, 해짐이 생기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찢김, 해짐 없이 깨끗하게 운용이 되어 있으시고, 일단 노, 노블 스페셜 등급이다 보니까 옵션은 뭐 메모리 시트부터 시작해서 빠진 거 없이 차선거리, 차선 이탈 다 들어가 있으시고, 예, 그리고 순정 내비부터 시작해서 전자식 파킹, auto hold, around view, 앞센서, 드라이브 모드 센서, 그리고 auto, auto stop, 스타트 버튼, 그리고 키는 이렇게 다 두 개가 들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 이제 통풍부터 열선, 시-, 열선, 운전석 열선, 보조석 통풍, 보조석 통풍, 통풍 열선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시고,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으시고, 하이패스 룸미러랑 유보까지 지원되는 모델이세요. 그리고 요거 같은 차량 같은 경우에는 파노라마도 이렇게 모터나 레일 쪽 이상 없이 잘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영상 마무리 지을게요. 어, 오셔서 좋은 차량 좋은 구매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욱더 노력하는 딜러 되겠습니다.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